이상. 같다라는 말은 앞말과 붙이면 안 되죠. 뭐뭐인 것 같아, 뭐뭐인 것 같은 형용사이므로 띄어야 되고, 같이는 이 같다라는 형용사에서 파생된, 파생된 조사이므로 오히려 당신같이 할 때 같이는 당신처럼 하는 조사이니까 붙여야죠. 그러므로 당신같이는 붙여 쓰고요. 당신 같은은 띄어 써야죠. 삼 번이 앞뒤가 잘못 쓰였네요. 당신 같은 할 때 띄어 쓰고 당신같이 붙여 써야죠. 다음 사 번 만이라는 말은 앞에 체언이 오면 조사라 붙이고, 그러나 만에 하고 만과 애가 함께 오면, 만과 애가 함께 오면 앞에 체언이 오더라도 이때 만은 의존명사라 앞말과 띄어쓰죠. 그래서 삼 년 만에 할 때는 띄어쓰고, 그러나 공부만 해서 이때 만은 앞에 체언이 왔으니까 조사라 붙이죠. 그러나 만에라는 말은 만과 애가 만나서 마모 만에 했을 때는 이때 만은 의존명사다라는 거 주의하고요. 그리고 이 만이 하다와 만나서 만하다라는 보조용언을 만들면 이 앞에는 체언이 오는 게 아니라 본용언이 와야죠. 뭐 들을만하다 이렇게 본용언과 보조용언이, 그래서 만하다가 만과 하다가 만나서 보조용언이 되려면 앞에 본용언이 와야 되기 때문에 이 만과 하다가 만났다라고 먼저 판단하면 안 되고, 거기 공부만 해서 이럴 때에도 이 만해서 하고 만하다를 먼저 보면 안 되고, 이 만하다가 보조용언으로서 사용이 되려면 앞에 용언이 와야 돼요. 근데 이 경우에는 체언이 왔으니까 이때는 만만 조사인 거죠. 그래서 조사인 만을 붙이고 하다는 동사이므로 이건 별개의 말이니까 띄어쓰는 거죠. 그래서 공부만 해서 때문에 육십 번에 정답은 삼 번, 육십일 번 맞춤법 규정에 맞지 않는 거. 자, 떨어뜨리다. 우리말의 트리라는 접미사는 뜨리라는 접미사와 복수표준어죠. 따라서 트리를 쓰는 자리에는 뜨리를 써도 똑같습니다. 떨어뜨리다.
즉 트리와 뜨리는 트리와 뜨리는 복수 표준어이기 때문에 트리를 쓰는 자리에는 뜨리를 써도 트리를 쓰는 자리에는 뜨리를 써도 같습니다. 따라서 떨어뜨렸다, 떨어뜨렸다 맞고, 생선을 조리다.